화성시 송산면에 자리한 마음을 잇다 사회적 협동조합. 오늘 이곳에서 2021년도 화성시 사회적 경제조직 창업 육성사업 6개 팀의 협약식과 네트워킹 행사가 열릴 예정이다.
체온은 재하신 거예요? 35.7?
1차 서류 심사와 2차 대면 심사를 거쳐 힘든 관문을 당당히 통과한 6개 팀이 본격적인 기업 간 네트워킹과 조직의 능력을 키워나가는 출발점이다.
함께 고민하고 함께 토론을 했었었던 조합원들이었기 때문에, 파트너들이었기 때문에 이들에게 제가 독재로 주식회사의 대표가 되는 것들도 문제는 되지 않아요.
사회적 경제조직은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협동조합, 그리고 자활기업을 말한다. 사회적 경제조직이 걸어갈 방향을 하나하나 알려주는 안내의 시간인 네트워킹 데이. 바쁜 창업 과정 중에 시간을 쪼개어 네트워킹 데이에 참여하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고 한다.
네트워킹 데이는 뭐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창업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 창업뿐만이 아니라 일반 창업 쪽에서도 네트워킹 데이라는 걸 다 이제 하고 있는데, 구체적으로는 이제 그 선발된 팀들이 모여서 본인들이 하고 있는 사업이나 뭐 교류할 부분들, 정보나 이런 것들을 서로 교환하는 그러한 시간의 장을 그러니까 센터가 주최해서 마련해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인들의 연대와 유대가 중요한 열쇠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관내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한 370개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출발한 선도 사회적 경제 기업들이 후발 사회적 경제 기업들에게 어떤 그간의 노하우를 전수해 주고 가르쳐 주면서 또 후배 사회적 기업들은 그 선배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어떤 그런 사례들을 벤치마킹하면서 사회적 경제 기업 조직들 간의 연대와 유대 협력이 우리 사회적 경제 기업들에게 꼭 필요한 덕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 조각으로 3등분해서 나오는 겁니다.
어차피 그리는 거네.
네, 어차피 그려야 돼요. 어차피. 자, 이거 보시고.
뒤에 잠깐만요. 노안
제시된 그림을 팀 리더가 팀원에게 설명하고 함께 그림을 완성해가면서 서로 의견을 조율하고 협동하는 facilitator 프로그램이 진행된다.
그냥 그 소통이나 팀 빌딩 같은 건데요. 그냥 협업할 때 쓰는 방식이고요. 서비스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는 활동 중에 하나입니다. 이 각 프로세스별로 뭐가 개선이 필요한지도 알게 되고, 혼자 했을 때보다 여러 명이 했을 때에 그 집단 지성이 발휘돼서 더 많은 아이디어가 나온다라는 거를 좀 세분화된 프로세스를 확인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우리 화성시에서 사회적 경제를 잘 뭐라 그럴까요? 잘 조직하고 잘 운영해서 민폐 끼치지 않고 뭔가 화성시가 자랑스럽게 느껴지는 그런 사회적 경제 단체가 되겠습니다.
육성 사업의 핵심 과정 중 하나인 네트워킹 데이는 상반기와 하반기 두 번에 걸쳐 진행한다.
그리고 관련해서 많은
상반기 네트워킹 데이가 서로를 알아가고 협업을 경험하는 것이라면 하반기 네트워킹 데이는 구체적인 노하우와 행정적 사업 실력을 기르는 시간이다. 사회적 경제조직 구성원들은 건전한 사회적 경제 생태계 조성을 위한 지원과 교육의 중요함을 잘 알기에 창업 과정 중에 바쁜 시간을 쪼개어 네트워킹 데이와 워크샵에 참여한다. 하나의 기업이 걸어갈 수 없는 사회적 경제의 길. 그 길을 성공적으로 가기 위해 사회적 경제 조직의 특성과 기초 기반이 단단해야 한다고 전문가는 이야기한다.
사회적 경제 조직을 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사회적 경제 조직은 어떤 기업이기다 보니까 이윤도 추구해야 되지만은 어떤 사회적 가치 또 사회적인 책임도 해야 되거든요.
준비가 어떻게 됐느냐에 숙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준비라고 한다는 것은 창업에 필요한 사업에 대한 아이템, 비즈니스 모델, 본인들이 왜 이 사업을 하는지에 대한 소셜 미션, 이 세 가지가 삼박자가 맞는 게 이제 준비된 건데, 그런 측면에서 뭐 이것을 형식적으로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조금 이제 이론적인 뭐 설명문 중심으로다가 한다든가 할 때 이제 준비가 약하다.
사회적 경제에 대한 바른 이해, 또 이 도전자들의 어떤 사업을 하고자 하는 정확한 마음가짐, 이런 것들이 같이 합쳐진다라고 하면 심사위원들도 좋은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많은 어떤 지원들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 사업 제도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가장 선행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 아이템 자체가 사업화 될 수 있는가라는 것과, 그러면 이게 저희가 이제 일반 창업이 아니라 사회적 경제 쪽 창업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역사회 내에서 어떤 가치를 실현할 수 있을까?
육성사업 참여자들 모두 나름 열심히 준비했지만 첫 술에 배부를 순 없는 법. 그래서 1년의 기간 동안 진행되는 멘토링은 무엇보다 중요한 지원 사업이다.
예술과 교육, 그리고 미디어를 접목한 스마트 컴퍼니는 오늘 첫 멘토링을 받는 날이다. 사회적 미션과 기업의 이윤을 동시에 추구하는 전략을 만드는 것이 이제 막 사회적 경제 조직에 몸담은 창업가에겐 쉽지 않은 일이다.
되게 러프하게 이제 사회적 문제를, 사회에서 문제, 사회 문제 해결해야 될 사회 문제를 좀 러프하게 잡았었는데 그거를 좀 구체화시키려고 좀 여러 가지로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졌고, 네, 사실 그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멘토링만 기다리면서 있었어요.
얼마 받으세요?
800만 원.
선정된 조직을 사업화로 이끄는 과정 중 하나인 멘토링은 육성 사업의 중심이다. 전문가와 함께 사업의 문제를 하나씩 해결하다 보면 어느덧 내공 깊은 사업가가 될 것이란 희망을 가져본다. 오늘은 화성시 사회적 경제센터에서 어린이 준법연구소의 첫 멘토링이 있는 날이다.
이제 아직 설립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마 오늘 논의가 많이 될 것 같아요. 저희의 사업 방향성을 가지고 어떤 부분, 어떻게 설립을 해야, 그러니까 뭐 어떤 법인으로 가야 되나 협동조합으로 가나 이런 데는 고민이 좀 있어요. 그래서 내부적으로 팀원들하고는 이제 좀 얘기를 했는데 오늘 멘토님한테 이제 멘토링 받으면서 구체적으로 좀 결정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화성시 사회적 경제센터 1층에 자리 잡은 창업보육실. 첫 멘토링을 앞둔 어린이집 준법연구소 팀원들이 모였다. 조직의 형태를 정하지 못한 팀들에게 바람직한 조직 형태를 결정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다. 기대 반 걱정 반이지만 일단 배부터 든든하게 채우고 멘토링을 기다리는 동안 지원센터 한편에서 창업보육실 입주식이 한창이다. 이 공간은 육성사업 참여기업의 사무 공간과 행정 지원을 위해 화성시 사회적 경제센터에 마련된 창업 보육 공간이다. 창업 초기 공간에 대한 부담도 덜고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이곳은 사회적 조직을 준비 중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고 한다. 아직 기업의 형태를 갖추진 못했지만 문패를 붙이고 나니 이미 사회적 경제 조직이 다 된 듯하다. 무엇보다 화성시가 이렇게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은 화성시의 특수한 환경 때문에 사회적 경제 활성화가 더욱 필요하기 때문이다.
네, 화성시는 다른 시도에 비해서 빠른 인구 성장 그리고 도시가 급속히 팽창하고 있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자본주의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양극화가 고착화됐고 불평등, 그 다음에 빈민 문제, 그 다음에 도시, 동서 간의 갈등, 그 다음에 환경 파괴, 이런 문제들이 더 어느 도시보다도 더 심각한 문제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경제가 용어도 어렵고 접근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본인이 사회적 경제에 관심이 있고 해보고 싶다 하시면 뭐 사회적 기업이 됐든 협동조합이 됐든 마을기업이 됐든 어떤 거를 하고 싶은지도 모르신 거잖아요. 그럼 오셔서 일단 상담을 받아보시고 그 과정 속에서 그러면 이분이 하고자 하는 일들이 사회적 기업 형태가 맞는지 협동조합 형태가 맞는지 마을기업 형태가 맞는지 저희가 어느 정도 이제 아웃라인을 드리거든요. 그랬을 때 그럼 이분이 선택해서 오시면 그거에 대해서 뭐 설립 절차라든가 진행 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센터가 다 적극적으로 도와드립니다.
코로나로 유난히 힘들었던 지난 여름, 위축되고 소극적이 될 수 있는 환경도 창업 육성팀들의 의지를 약화시킬 순 없었다. 주어진 1년의 시간에 사업과 소셜 미션의 방향을 잡는 것. 그것은 사람 중심의 기분 좋은 사회적 경제도시 화성을 함께 만들어가는 첫걸음이 되기 때문이다. 사회적 경제조직 육성 사업의 도전은 아직 진행 중이다.